상수의 묵상 이천이십이 년 팔월 사일 목요일. 오늘의 말씀. 이 율법책의 말씀을 늘 읽고 밤낮으로 그것을 공부하여 이 율법책에 씌여진 대로 모든 것을 성심껏 실천하여라. 그리하면 네가 가는 길이 순조로울 것이며 네가 성공할 것이다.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말씀. 아멘. 돌아보면 처절하게 고통스러웠던 시간이 있습니다. 두번은 겪을 수 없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그때 유일하게 살아남아 삶의 자리를 지킬 수 있었던 힘이 바로 말씀이었습니다. 어쩌면 내 안에 말씀이 없어 힘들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을 믿지만 그저 막연하기만 한 믿음일 뿐 검이 되어줄 만한 말씀이 없었습니다. 말씀이 없으니 분별의 기준이 없고 몰아닥치는 상황과 관계 속에 상처와 아픔이 많았습니다. 지금은 전보다 많이 의연해졌습니다. 말씀이 조금씩 차오르니 분별의 힘이 조금씩 더해집니다. 말씀이 성령의 검이 되어 감정과 생각에 가지치기가 됩니다. 눈에 보여지는 것, 귀에 들려지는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습니다. 여전히 저의 자리를 지킬 수 있습니다. 말씀이 소망이 되어 요동하지 않고 나의 길을 갈 수 있습니다. 말씀이 기쁨이 되어 오늘의 모든 환경을 감사로 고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이 참 좋습니다. 여전히 살아내는 힘이 부족하지만 밤낮 말씀을 가까이 하겠습니다. 즐거워하고 깊이 묵상하겠습니다. 그리고 지켜내겠습니다. 말씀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밤새 엄청난 천둥이 치고 비가 내렸습니다. 아침이 되니 언제였나 싶게 해가 비칩니다. 우리의 인생 같습니다. 유리와 영상통화를 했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께 소망을 두고 내딛는 유리의 걸음이 참 기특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다시금 마음을 다잡고 말씀과 기도로 엄마의 자리를 지키겠습니다. 말씀 먹이고 기도로 옷 입히는 엄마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힘내세요.